이런 교과서를 만들기까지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제 교수님들 또 이제 교, 교사 선생님들이 그 일을 함께 하시는데 현재 우리 쪽이 너무 부족해서 너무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 근데 한국 교회 안에 많은 교수님들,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며칠 전에 그 이슬람 편향 교과서 관련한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 교과서 안에 반기독교적인 내용 엄청나게 많은데 그 세계사 가르치는 선생님들 중에 기독교인이 없었을까요? 분명히 있었을 텐데 어떻게 이 지경까지 됐는가? 그리고 세계사 학자들 중에 기독교인이 없을까요? 저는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아, 분명히 그들 안에 하나님을 믿는 그분들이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과목마다 그 전문가들이 필요합니다. 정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이제 아시는 분들에게 이런 현재 교육과정의 문제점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전달하시면서 그분들 하나하나를 어, 깨워서 나오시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아이들은 다양성 존중이라는 교육을 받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다양성을 가르칠 때 보편적 윤리 도덕 안에서의 다양성을 가르치십시오. 동성애 다양한 거지. 성전환 다양한 거잖아. 아동 청소년 성행위 그것도 다양한 거야. 낙태 다양한 거 아니야? 이와 같은 것을 다양성 존중이라고 배우면 우리 아이들이 악한 길로 가는 걸 막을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이것이 다양성 존중의 위험성입니다. 이미 파고 들어와 있는 성혁명 이념으로 아이들이 유인당하는 현실을 접할 때마다 안 막아질 것 같은 절망감으로 한숨을 내쉴 때마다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말씀 전하시는 교회와 차바 차이성 강연을 통해 크나큰 비전을 갖게 됩니다. 한국 교회는 악한 법과 교과서를 막아설 뿐 아니라 차금법으로 억눌린 세계 교회를 살리는 선교 한국으로 쓰이는 비전으로 우리 아이들 교과서 안에 죽이고 멸망케 하는 악한 내용이 쑥쑥 빠져나갈 믿음으로 피켓을 더 높이 듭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만을 창조하셨습니다. 나는 남자인데 여자 몸으로 태어났다, 혹은 여자인데 남자 몸으로 태어난 거다라는 주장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믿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낙태는 분명히 사, 분명한 살인입니다. 낙태가 괜찮다고 가르치는 건 내 아이에게 너 살인자가 돼도 괜찮아 라며 살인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과 같습니다. 내 아들이 남자 사위를 데려오고 내 딸이 여자 며느리를 데려와도 괜찮을까요? 성적 자기결정권이라고요. 내 아들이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화장을 하고 치마를 입고 오늘은 여자로 살래. 내 딸이 기분에 따라 수염을 기르고 스포츠 머리를 하고 오늘은 남자로 살래라고 해도 괜찮을까요? 동성애 옹호 교육을 받은 아이들이 군대에 가서 성폭행을 당해도 처벌하지 못하고 내 아들이 가해자가 될 수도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동성애 옹호 교육을 받은 아이들이 이성애자였던 사람을 성중독에 빠뜨려 동성애자로 만들어 에이즈를 걸리게 하고 가정까지 파멸시키게 하는 범죄자가 된다도, 된다 해도 괜찮으시겠어요? 내 아이들에게 벌어질 일들이 아니라고요. 과연 그럴까요? 교과서에 넣고 법까지 통과되는 건 시간 문제인데 동성애 옹호 교육을 받고 자란 아이들의 세계관이 괴물 어른, 어른을 만들어 올바르게 가르치고 싶어하는 부모를 고발하고 신고할 날이 오지 않으려면 우리 아이들 지켜낼 수 있을 때, 막을 수 있을 때 막아야 합니다. 함께 목소리 내어 잠자는 학부모들을 깨워야 합니다.
이 추운 날씨에 왜 우리가 여기 앉아 있어야 돼요? 아, 오늘 아침에도 일찍이 오는데 너무 추워요. 교육부, 우리 정부, 국민이, 우리 학부모가 이 추위에 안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여기 앉아 있는 게 왜 나와 있어요? 설교 말씀도 계셨지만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여기 앉았습니다. 바른 교과서가 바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통해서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